네, 반갑습니다. 떠먹여주는 세법의 떠세 박세준 세무사입니다. 네, 저번 시간에 좀 어려웠죠. 매출세액, 매입세액 심화였어요. 그쵸? 그거 반드시 선행하시고 이 간주공급 강의를 들으셔야 됩니다. 제가 이 간주공급 왜 말씀드리냐면, 제가 이제 수험생들을 가르치다 보면 정말 제일 어려워하는 거예요. 어려워하고 이게 결국에 나중에 부가세 안분 정산까지 그 논리가 그대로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거는 넘고 가셔야 돼요. 안 그러면 부가세 의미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저번 시간 매출세액, 매입세액 그 심화, 그 도대체 매출세액이 뭐고 매입세액이 뭔지 자세히 봤어요. 그쵸? 그거 안다는 과정 하에 가겠습니다. 자, 이제 간주공급 들어갑니다. 간주공급 그래서 저번 시간에 공부했듯이 매입세액, 과거에 받았던 매입세액을 취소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플러스입니다. 사실 이게 공급이 아니에요. 전혀 공급이랑 다른 거죠. 하지만 이거 처음에 만든 그, 어, 사람이 간주 공급, 공급으로 그냥 간주해버린 겁니다. 됐죠? 공급이랑 전혀 무관하죠. 공부해보니까 매입세액을 취소하는 건데 말이죠. 그쵸? 어쨌든 그렇게 돼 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에, 간주 공급은 자가 공급, 개인적 공급, 사업상 증여, 폐업 잔여 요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 자가 공급, 자가 공급이라는 말은 자기 사업에 쓴단 말이에요. 자기 사업에, 자기 사업에 사용, 이거를 자가 공급이라고 합니다. 그죠? 내가 사업에 사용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걸 자가 공급이라고 하는데 이 자가 공급 중에서는요, 요렇게 세 가지만 간주공급으로 봅니다. 요 세 가지만이 중요해요. only라고 쓰겠습니다. Only 요 세 개예요. 세 개만 간주공급 뒤에서 공부할 건데 요 온, 요 세 개 외에는 간주공급으로 보지 않아요. 안, 그냥 보지 않습니다. 부가세에서 보면 첫 번째 면세 전용이에요. 즉 과세에서, 과세에 쓸 줄 알고 매입세 공제를 받았는데 면세로 전용을 해버린 겁니다. 두 번째, 요거 다 사례를 볼 거예요. 개별 소비세 과세 대상, 요거 이제 비영업용 소형승용차라고 하는데 비영업용 소형승용차의 유지에 썼다, 바꿨다 그랬으면 이제 그것도 간주 공급을 봅니다. 그리고 판매 목적 타사업장 반출, 요건 좀 이유가 다른데, 자 볼게요. 요, 요건 이제 자가 공급 중에서 요 세 가지는 자기 사업을 위하여 사용한다고 했고요. 개인적 공급은 사업과 직접 관련이 없는데 개인적으로 소, 소비한 겁니다. 다 하나하나 뒤에 가서 사례를 볼 거예요. 그리고 사업상 증여는 이제 증여, 접대라고 하죠. 불특정 다수 고객한테 한 거고요. 폐업시 폐업시 남아있는 잔존재합니다. 그쵸? 봅시다. 자, 그래서 요렇게 여섯 개로 할 수 있는데, 자, 이제 공부, 여러분 이제 예비 수험생이잖아요. 어떻게 외우냐? 면, 비, 판, 개, 사, 폐로 다 외워요. 요렇게, 요렇게 여섯 가지입니다. 간주공급 볼게요. 요 여섯 가지 중에서 첫 번째 두 가지는요. 요, 요 두 가지 아니고, 가-, 자가공급 중에서 요 두 가지랑 사 번, 오 번, 육 번 개사패 있죠? 요건 다 매입세 공제 추징이에요. 요거 보세요. 이유를 먼저 와꾸 자꾸 가야 됩니다. 요건요, 우리가 요 공부한 거 있죠? 저번 시간에 우리가 실질적 공급이 아니지만 공급으로 의지한다. 대가성이 없는데 이게 무슨 고-, 공급이냐? 그 간주 공급의 본 뜻은 요거다. 매입세 과거에 받았던 게 취소돼서 플러스가 되니까 요걸 그냥 공급으로 봐버리자 간주공급이었죠. 요건 요 그대로입니다. 하지만 요 삼 번 있죠. 판매 목적 타사업장 반출 요거. 요거는 사업자의 자금 부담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간주공급을 한, 전혀 이유가 달라요. 이유가 다름. 요것만 이유가 달라요. 그래서 요게 깍두기로 잘 나오죠, 시험에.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유튜브 강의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들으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렇다면서요. 뭐 출퇴근하실 때 아니면 뭐 저 공부하러 갈 때, 그쵸? 음, 그러니까 요거 이해가 안 되면 계속 돌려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거니까 요거 뭐라고요? 일 번, 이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요거는 우리가 공부한 매입세 과거에 받았던 걸 추징하는 게 간주공급이고요. 삼 번은 사, 이유가 달라. 이유가 전혀. 사업자의 자금 부담을 완화시켜주기 위해서 간주공급을 본다는 거예요. 됐죠? 봅시다. 첫 번째, 일단 틀은 잡았고요. 첫 번째, 면비판 개사패 중에서 면 봅시다. 면. 자, 상황이요. 약사님이 있어요. 약사님이 이제 약사는 약사님은 과세사업이랑 면세사업을 겸용하는 사업자입니다. 면세 약사, 약국 가면 여러분이 뭐 후시딘이나 이런 거 있죠? 후시딘이나 파스 이런 것들은 과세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처방전을 가지고 들고 와서 조제를 받죠. 그 조제약이라고 하는데 그건 면세입니다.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면세 공부, 공부할 때 잠깐 봤죠. 면세가 뒤에 가서 더 볼 거지만 면세는 그 사람들이 살아가는데 가장 필수적인 것들은 다 면세를 해놨어요. 뭐 때문에? 그렇죠. 역진성 완화 때문에. 기억나죠? 바로 대답 나와야 돼요, 여러분. 그죠? 그냥 뭐 공부한다고 대충 하지 마시고 제대로 합시다, 저랑. 자, 그쵸? 그래서 그건 면세야. 왜냐면 그 조제 아파서 병원 가서 약하는 거는 부가세 매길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약국은 어쨌든 과세랑 면세를 겸용하는 사업자입니다. 자, 근데 겸용사업자라고 하는데 어쨌든 이 약국에서 이 기계를 샀어요. 기계 샀는데 사실 이 기계는요, 면세 즉 조제 있죠. 여러분들이 처방전을 가지고 가서 여러분이 이제 약을 타잖아요. 그걸 하기 위해서 그 기계가 있어요. 여러분이 뭐 파스나 후시딘을 파는데 기계가 필요 없잖아. 그냥 그냥 있는 거 그냥 팔면 되잖아요, 약국에서. 근데 조제는 해야 되죠. 처방전 가지고 간 건 막 조제하잖아. 여러분은 대학교 그 병원 앞에 가면 약국들이 엄청 크죠. 그건 아예 이 층, 삼 층에 그 로, 로봇이 따로 있어요. 이렇게 기계가. 그럼 이제 위에서 쭉 내려와서 그걸 다 주는 겁니다. 걔가 다 알아서 조제해요. 약, 그거. 그렇죠? 어, 그리고 기계는 사실 이 면세 필요한 거야, 면세. 면세. 그런데 이 약국에서 이 기계를 사실 면세면은 사실 매입세 공제 받으면 안 되죠. 그죠? 면세면 만약에 매입세 공제 받으면 안 돼, 처음에. 그죠? 세 공제 받으면 안 되죠. 왜? 면세는 뭐가 없어요? 이중과세 문제가 없죠? 자, 저번 시간에 들었던 분들 잘 들어야 돼. 그죠? 들었던 분들 이해했으면 들려야 됩니다, 이게. 면세는 매출세액을 내야 안 내요? 복습 한번 해봅시다. 안 내죠. 그쵸? 매출세액을 안 내. 그죠? 면세는? 매출세액 안 내면 이중과세 문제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매입세 공제 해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매입세 공제 해줄 필요가 없지. 그쵸? 근데 이 약국에서 이거 과세 쓸 거야. 과세 쓸 줄 알고 매입세 공제를 받은 거예요. 일반약의 판매, 이건 일반약 과세거든요. 아까 후시딘이나 파스 요런 거. 어, 그래서 매입세 공제 받은 거예요, 과거에. 그런데 아! 이거, 아, 이게 받았으면 안 됐네. 조제약에 뺐으니 조제약 면세예요. 면세사업을 전용해버린 겁니다. 아, 이거는 사실 과세사업에 쓸 게 아니고 면세 쓸 거였어. 전용해버린 거죠. 그럼 과거에 매입세 공제 잘못 받았죠? 추징해야죠. 그쵸? 이중과세 조정을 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왜? 면세는 매입세 공제를 해줄 필요가 없는 이유가 이중과세 문제가 있어요, 없어요? 없지. 왜? 매출세액을 안 내잖아요. 매출세액이 뭔데요? 누적 부가가치잖아요. 누적 부가가치에 과세를 하니까 이중과세 문제가 있는 거죠. 그죠? 맞아요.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한 번만 저 제대로 파면. 그죠? 매입세 공제 해줄 필요가 없죠. 근데 얘가 매입세 공제 받았어, 과거에. 그러면 추징해야죠. 그죠? 요게 바로 간주 공급이죠. 끝났어요. 사례 갖고 하나 공부하면 끝인 겁니다. 약국으로. 됐어요? 면 끝났습니다. 면, 비 갑시다. 비, 비영업용 소형승용차예요. 자, 요건 정말 중요한데 비영업용 소형승용차 또는 그 유지의 전용이야. 일단 요게 간주 공급인데, 일단 요것도 간주 공급인데, 일단 여러분 비영업용 소형승용차를 먼저 일단 정의를 알아야 돼요. 비영업용 소형승용차가 두 가지로 돼 있어요. 비영업용, 영업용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소형승용차네. 요 정의 중, 부가세에서 정말 중요하죠, 여러분. 이거 실무에서도 엄청 중요합니다. 업무용 승용차라고 해서 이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를 모르면 법인세랑 소득세에서도 알 수가 없는데, 어차피 법인세 소득세 얘기 아니니까 빼고, 자 봅시다. 비영업용이 영업용이 아니라는 거예요. 맞아요? 자, 영업용이 아니라는 거는 우리가 생각한 영업용 그런 게 아니야. 부가세에서는 영업용을 정해놨어요. 이렇게 운수업, 자동차 판매업, 자동차 운수업, 자동차 학원, 그리고 출동 경비, 그 캡스 있죠? 그 경우에만 영업용이에요. 이건 저 픽스 해놨어, 픽스. 이건 어, 선생님 이거 뭐, 뭐 제가 우리 회사에서 뭐 업무용으로 쓰는데 그것도 영업용 아닌가요? 아니에요. 부가세에서는 요 다섯 개로 딱 정해놨습니다. 요 다섯 개. 운수업, 자동차 판매업, 자동차 임대업, 운전학원업, 기계장, 기계 경비 업무를 하는 경비업, 출동 차량 한정. 요 경우에만 영업용이야. 요거 외엔 다 영업이 아니라는 거예요. 부가세에서 정해놔버렸어요. 이렇게 픽스. 끝이야. 그래서 우리 회사에서 영업용으로 내가 뭐 거래처 접대하고 할 때 쓰는 스파크 영업용 아니에요. 왜? 요 다섯 개가 아니면 다 아닙니다. 무조건. 됐어요? 비영업용, 영업용이랑 비영업용 이제 구분됐죠? 그리고 두 번째 소형 승용차 봅시다. 요 소형 승용차. 요거는 요렇게 돼 있어요. 자, 정원 여덟 명 이하의 승용 자동차. 그쵸? 대신에 거기서 천 씨씨 이하도 제외야. 천 씨씨 이하 뭐, 뭐 보겠어요? 스파크나 레이나 모닝 경차 있죠?
요번에 뭐 새로 나온 뭐 캐스퍼인가? 그것도 천 씨씨 이하인가 모르겠네. 그래서 그것도 제가 알기로는 캐스퍼도 천 씨씨 이하인 걸로 아는데 캐스퍼까지, 그죠? 천 씨씨 이하잖아. 그건 빼주겠다고. 빼겠다는 건 이제 오히려 혜택입니다. 어쨌든 그거 빼고 나머지 정원 여덟 명 이하 승용차 뭐겠어? 여러분이 대부분 다 타고 싶은 거지 뭐. 뭐 제네시스 지팔십, 지구십 다 뭐, 그죠? 그래서 그랜저, 소나타, 뭐 여러분들이 타고 싶은 비엠더블유, 벤츠 다, 그지? 삼 시리즈, 오 시리즈 다 있잖아, 그죠? 다 여기 정원 여덟 명 이하 들어가요. 엔진이 다 천 씨씨 이하가 아니잖아요. 됐어요? 그리고 정원 여덟 명이 전기, 요즘 전기 승용차 엄청 많지. 테슬라부터 해가지고, 그죠? 전, 전기 이제 오 년 안에 끝날 것 같은데, 그죠? 내연기관차. 어쨌든 캠핑용 이륜 자동차, 이륜 자동차 중에서도 요거 백이십을 초과하는 것만이야. 그러니까 스쿠터 이런 것도 제외야. 요건 좀 제가 좀 빨리 설명하는 게 부가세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이 좀 헷갈립니다. 그래서 이거 뒤에 가서 또 나오거든요. 뒤에 가서 이제 아예 매입세 불공제 사유로 나와요. 어, 그래서 그때 다시 한번 더 저, 한번 볼게요. 일단 좀 머리에 발라 놓으십시오. 음, 그래서 요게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에 됐어요? 봅시다. 요건데, 자, 그럼 비영업용 소형차가 아닌 건 뭔가? 소형 승용차 아닌 거. 여기서 볼까요? 경차. 요거죠? 천 씨씨 이하는 제외라고 돼 있어요. 여기. 요거 때문에 경차는 소형 승용차가 아니에요. 그죠? 지금 갑자기 너 간주공급하다 갑자기 이거 왜 하는 거야? 이걸 알아야지 간주공급을 할 수가 있어. 그죠? 여기 보면 비영업용 소형차 또는 그 유지의 전용인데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를 모르는데 간주공급을 어떻게 알아요? 정의를 보는 겁니다. 소형 승용차 아닌 거는 경차겠지. 왜 요거 요, 요 단서 때문에 백이랑 천 씨씨 이하의 것으로 길이가 삼 점 육 이하이고 폭이 일 점 육 이하인 것을 제외한대. 소형 승용차에서 경차. 그죠? 레이스파크, 모닝, 뭐 캐스퍼 그런 거. 그리고 승합차 되죠. 카니발 구인승 여러분 소형 승용차 아니야. 여러분 생각으로 말고 법으로. 아니죠. 왜? 이 구인승이지. 구인승. 구인승이잖아요. 칠 인승 카니발은 아니다 여러분. 칠 인승 카니발이 소형 승용차야. 왜? 팔 인 이하잖아요. 팔 인. 여덟 명 이하 승용차는 소형 승용차에 들어가요. 근데 구인승, 구인승 카니발 이런 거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지. 왜? 팔 인승 이하가 아니니까. 됐어요? 승합차 되고요. 뭐 이런 포터 이런 거 되죠. 포터. 포터 이런 거 아예 없어. 소형 승용차가 아니지. 여기, 여기 이 네 가지 아예 없잖아요. 됐어요? 오케이. 그럼 오케이. 여러분 제가 지금 빨리 했지만 다시 한번 뒤에서 볼 거라서 그래요. 자, 어쨌든 자, 요 뭐예요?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소형 승용차 정의에 대해서 봤습니다. 됐어요? 갑시다. 자, 이게 뭔데? 자, 갑시다. 비영업용이면서 소형 승용차에 and 요건이 돼야 돼. A랑 B 요건이 충족이 돼야 돼. and입니다. 두 개 요건이 충족되는 또는 그 유지야. 봅시다. 뭐냐면 매입세 불공제사. 이거는 뒤에 가서 아직 안 했는데 예습인데 예습. 여러분 우리가 세금 계산서 공부를 했죠. 우리가 앞에서 매입세액을 받으려면 뭘 받아야 돼요? 세금 계산서를, tax invoice를 받아야 돼. 세금 계산서를. 그죠? 세금 계산서를 받아야 되는데 세금 계산서를 받았어. 그럼 원래 매입세 공제가 돼야 되잖아. 하지만 매입세 불공제 사유가 있어요. 너 세금 계산서 받았다 하더라도 이런 사유는 매입세 공제 못 해줘. 중에서 대표적인 게 요거예요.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또는 그 유지의 전용입니다. 지금 간주공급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여러분. 뒤 앞에 뒤에 있는 거 지금 예습하는 건 예습. 음, 됐어요? 그래서 요건 매입세 불공제 사유야. 뒤에 가서 공부할 거예요. 음, 매입세 불공제 사유예요. 됐죠? 오케이, 갑시다.
왜냐면 그 사적으로 사용할 가능성이 높아서 그래. 여러분 봐봐요. 여러분들이 그랜저를 샀어요. 만약에 그랜저를 샀으면 매입세 공제가 될까 안 될까? 일단 안 돼, 결론적으로. 왜냐면 이것 때문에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에서 안 됩니다. 왜 안 돼? 이거 안 되게 불공제 사유로 그냥 정해놔 버렸어요. 근데 왜 안 해주냐면 사적으로 사용할 가능성이 커서 그래요. 부가세 뭐예요? 사업에 사용할 것을 매입세 공제해줘. 왜? 그거 나중에 네가 매출세액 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매입세 공제 해주는 건데, 너 그랜저 샀어? 오케이, 너 사업용으로도 쓰겠지. 분명히 쓸 거야. 하지만 너 사업용 말고 개인적으로 쓸 거잖아. 안 써? 여러분, 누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사업용으로 그랜저 빼고 내가 개인용으로 또, 또 그랜저 사. 누가 그런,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사업용으로도 쓰면서 개인적으로 쓰는 거죠. 그쵸? 그래서 부가세에서 원천 차단해버린 거야. 이거를 매입세 불공제 해놓은 이유는 비영업용 소형차 앞에서 좀 복잡하게 봤지만 결국 우리가 타고 싶은 거 다야, 거의 대부분. 여러분 포터 타고 싶진 않잖아. 그죠? 다 좀 좋은 차 타고 싶으면 여러분 이거 예비수험생인데 여러분들이 뭐가 됐건 전문직 보통 이제 하려고 공무원 하시려고 하신 분들 듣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여러분 왜 되는 거야? 여러분들이 타고 싶은 뭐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라든지 어? 벤츠 E클래스 타고 싶은 거잖아. 그거 다 뭐야? 비영업용 소형승용차 여러분. 그죠? 그거 다 네가 사업용으로 쓰겠지만 사적으로 네가 쓸 거잖아. 그래서 매입세 공제 안 해준다고. 아예 불공제세를 박아놔 버렸어요. 됐죠? 오케이, 예습했습니다. 자, 이제 그럼 간주공급 들어갈게요. 자, 택시회사 여러분 운수업이죠. 자, 강의 잘 들은 사람은 지금까지 운수업 영업용이에요, 비영업용이에요? 영업용이야 아니면 비영업용이에요? 영업용이에요 아니면 비영업용이에요? 바로 나와야죠. 운수업 앞에 있었어요. 영업용의 부가세 첫 번째였습니다. 운수업, 자동차 판매업, 자동차 운전, 아, 학원업, 자동차 학원업, 그다음에 출동 차량 경비업이에요. 봅시다. 그러면 운수업은 영업용이에요, 여러분. 영업용이죠. 오케이. 그러면 비영업용 소형승용차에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왜? 비영업용 이미 A번에서 이거는 탈락이잖아요. 이미 A번의 요건이 안 되지. 비영업용이 아니지. 이건 영업용이에요. 택시회사는. 맞아요? 택시회사에서 여러분 제일 많이 택시 왔다 갔다 하는 게 뭐야? 케이 파이브나 소나타죠. 아, 요번 소나타는 없던데. 어쨌든 케이 파이브 소나타죠. 제일 많이 택시 왔다 갔다 하는 게 운수업이야. 그죠? 그럼 그거 운수업이니까 영업용에 쓴다고 부가세에서 봐줍니다. 그럼 매입세 공제 될까 안 될까? 영업용이기 때문에 돼요. 택시 케이 파이브로 봅시다. 케이 파이브가 제일 많으니까 택시 사용해. 그럼 이 차 케이 파이브 샀으면요, 기아에 사잖아요. 케이 파이브 기아 거잖아. 뭐 그럼 기아에 사면요 매입세 공제를 해줘요. 됐어요? 매입세 공제 받았습니다. 그런데 케이 파이브를 샀어. 근데 이거를 택시에 안 쓰고 운수업에 써야지 영업용이죠. 근데 운수업에 안 쓰고 임직원 업무용으로 썼어요. 그냥 택시에 쓴 게 아니고 그냥 업무용으로 쓴 거야. 택시에 쓴 게 아니고 택시에만 딱 써야 영업용이죠. 그죠? 근데 업무로 썼어. 그냥 뭐 영업하고 접대할 목적으로 썼어. 그럼 이거는 택시 안 썼기 때문에 이거는 비영업용 소형차로 전환이 된 겁니다. 그래서 간주공급 때려버리, 때려버리는 이중과세 좀 해줄 필요가 없어. 매입세 공제 때문에 안 됐죠? 근데 처음에 매입세 공제 받았잖아. 그래서 매입세 공제를 이렇게 추징하는 겁니다. 간주공급이죠.
어렵죠, 여러분? 그래서 비영업용 소형차를 먼저 알아야 돼요. 세법을 잘 알려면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는 기본입니다. 기본. 이게 여러분 나중에 법인세, 소득세 공부하실 분들 있죠? 법인세, 소득세에서 업무용 승용차랑 바로 연관, 연계돼요. 그거 어렵단 말이에요, 여러분. 법인세에서, 법인세에서 어려운 것 중에 하나예요. 이게 이천십육 년도에 들어온 건데 이걸 알아야 돼, 이거를. 그죠? 이걸 알아야지 이게 연계, 연결이 되는 거예요. 연결이. 세법 다. 됐죠? 그게 잘 들으셔야 돼요. 아이, 모르겠다, 모르겠으면 이제 세법을 한번 고민해 봐야 돼요, 여러분. 공부할지 말지. 자, 갑시다. 볼게요. 또 택시에 사용하려고 타이어를 샀어, 타이어. 어, 타이어를 샀는데 매입세 공제 받았어요. 근데 얘가 타이어를 안 쓰고 대표님 막 제네시스에 탄 거예요. 대표님 뱀, 제네시스, 대표님 제네시스는 비영업용 소형, 소형 승용차죠. 제네시스. 예. 그러면 이것도 매입세 처음에 받았으면 안 됐지. 근데 썼어. 그죠? 그러면 매입세 공제 받으면 안 됐죠? 매입세 추징해버리는 겁니다. 됐어요? 됐죠? 그래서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는 요걸 반드시 알아야 돼요. 요건. 딱 운수업. 이건 영업용이네. 아, 그러면 처음에는 받았던 거는 매입세 공제 받을 수 있어. 왜? 불공제 사유가 아니거든요. 근데 전환을 했어? 비영업용 소형 소형차로 바꿨어? 아니면 또 그 유지했어? 타이어처럼 유지했어? 그러면 간주공급으로 때려버릴게 라는 겁니다. 됐어요? 오케이. 자, 그래서 일 번, 이 번까지 했고요. 자, 삼 번까지 합시다. 삼 번까지 하고 오늘 강의는 마무리할게요. 지금 한번 끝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그래서 삼 번 보면은 판매 목적, 요거 봐봐요. 이유가 뭐라고 했어요? 일 번, 이 번은 매입세 공제 추징이었죠? 지금 사유 보니까. 네, 판매 목적 타사업장 반출은 사업자 자금 부담 완화예요. 오, 뭔 소리야 이게. 가봅시다. 사업자 자금 부담 완화 때문에 간주공급이야. 전혀 다른 얘기예요 지금. 깍두기 깍두기 전혀 다른 얘기, 전혀 다른 얘기. 매입세 공제 추징 이게 아니라고요. 됐어요? 가봅시다. 사업자 자금 부담 완화라는 게, 자, 이제 저희가 음 제가 조금 빠르게 설명을 하긴 했는데 주사업자 총괄확보랑 사업자 단위과세 제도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제도가 있는 이유가 사업자 자금 부담 완화, 사업자 자금 부담 완화가 뭔지 좀 봅시다. 잘 나와요, 부가세에서. 판매 목적 사업자. 자, 이제 결론은 요거를 요거를 이제 간주 공급으로 보는 건데, 요게 간주 공급으로 봐서 사업자 자금 부담이 완화가 되거든요. 근데 요게 간주 공급이 아니라고 볼게요. 같은 회사, 같은 회사. 같은 회사인데 공장이 있고 판매팀이 있어요. 근데 공장에서 천만 원짜리 사와서, 자, 이 천만 원짜리 같은 회사니까 넘기죠. 그리고 세일팀에서 이천만 원에 팔았어요. 봅시다. 부가세는 사업장마다 무조건 내야 돼요. 맞아요? 우리 다 봤죠? 일, 이, 삼 강에서. 자, 보면 이 갑 공장은요, 매출세액은 이게, 이게 간주공급이 아니라고 봤을 때니까 지금 얘가 왜 이게 간주공급 필요한지를 지금 보는 거예요. 취지를. 보면은 영 원이죠. 왜? 간주공급 지금 안 보잖아. 그죠? 안 봤을 때. 그럼 영 원이야. 근데 이 천만 원에 대해서 십 퍼센트 매입세 공제 받죠? 매입세 공제예요. 자, 그러면 얘는 백만 원을 지금 환급 받아야 돼. 맞아요? 그리고 여기 세일팀은요, 이천만 원 중에서 십 퍼센트는 매출세액을 내죠? 이천만 원 매출세액, 매출이니까. 그죠? 매출세액을 내. 근데 이거 지금 간주공급 안 봤으니까 매입도 아니죠. 얘 입장에선. 빨리 지금 설명하는 게 취지예요. 취지. 이해하시라고 빨리 대충. 자, 그럼 이백만 원이야. 자, 그럼 보면 똑같은 갑회사인데 얘는 지금 백만 원을 환급받아. 근데 얘는 이백만 원을 내죠? 어, 그럼 얼마만 내면 돼? 백만 원만 내면 돼. 내면 되는데 부가세는 무조건 사업장마다 무조건 신고 납부하게 돼 있죠. 사업장. 그럼 여기도 이렇게 신고해야 되고 여기도 신고 납부해야 돼. 그럼 여기 신고 납부하면 얘 백만 원 환급받고 얘 이백만 원 내거든요. 그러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 야 봅시다. 이천이십일 년 그 작년에 봤을 때 올해 일월 이십오일로 봅시다. 뭐 칠월 볼까요? 칠월 이십오일 볼까요? 신고 납부했어. 올해 칠월 이십오일에. 자, 그러면 요렇게 요 이백만 원은요. 저 지우고 보면 부가세가 어떻게 돼 있냐면 요 이백만 원 있죠. 요 이백만 원은 요 신고할 때 같이 바로 납부해야 돼요. 이백만 원은. 근데 요 백만 원은요, 환급을 뒤에 가서 공부하겠지만 일반 환급 삼십 일 동안 안 해줘요. 칠월 이십오일 이후부터 삼십 일입니다. 그럼 팔월 이십육, 사일까지 해줘야 돼. 이십오일, 사일, 그 삼십 일 기준으로 계산해 봐야 되는데 어차피 보통 한 십오일에서 이십 일 해주거든요. 그러면 이 백만 원은 나중에 돌려받아요. 이백만 원은 이때 바로 신고할 때 내버리고, 봐봐요. 바로 신고 요때 할 때 내버려. 이백만 원은. 그런데 이 백만 원 나중에 거의 한 달 후에 돌려받아. 그러면 사업하는 사람 입장에서 어차피 백만 원만 내면 되는데 이백만 원을 다 내놓고 나중에 환급 받자면 한 달 동안 백만 원을 못 쓰는 거야. 이해 갔어요? 근데 이게 백만 원이어서 만장 문제지. 아, 괜찮지만, 자, 이게 백만 원이 아니고 예를 들어서 이게 십억이라고 봐봐. 십억을 돌려받아야 되고 이십억을 줘요. 매출해야 돼. 그럼 한 달 동안 십억을 못 쓰는 거야. 이해됐어요? 이거 왜? 삼십 일 후에 환급해준다고. 삼십 일 후 환급이야. 됐어요? 그래서 이게 사업자 자금 부담이 완화가 된 게 아니죠. 사업자는 이, 이, 이 만약 십억이면 엄청난 거죠. 그죠? 십억을 한 달 동안 못 쓰는 거야. 이십억을 냈다가 한 달 후에 십억을 돌려받는 거예요. 엄청나죠? 그래서 이게 사업자 자금 부담 완화를 많이 해주려고 해요, 부가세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아, 이걸 간주로 공급해볼, 공급으로 봐버릴까? 간주 공급? 봐버릴까, 이거를? 이렇게? 공급 의지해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봐봐요. 간주 얘는 지금 얘가 간, 공급으로 봐버려. 같은 회사지만. 봐버리면 천만 원에 대해서 매출세액, 천만 원에 대해서 매입세액 하면 지금 낼 거 없죠, 얘는. 빵이죠. 그리고 얘는, 얘 세일팀에서는 이천만 원에 매출세액 이백, 요거 십 퍼센트 이백만 원이죠. 근데 천만 원 요거는 이제 매입세액 되죠. 왜? 공급을 봐버렸잖아. 얘는 이제 매입이잖아. 얘는 매입이잖아, 요거는. 그죠? 그럼 얘네에서 백만 원만 내면 돼. 그래서 여기 영 원 내고 백만 원 내면 사업자 자금 부담이 완화가 됐죠. 그죠? 백만 원만 내면 끝인 거야. 그래서 간주공급을 해주는 거예요. 이해 갔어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알아야 돼요, 여러분. 대신에 세금계산서 발급을 해야 됩니다. 같은 회사라 하더라도 얘네가 세금계산서 발급을 해야 돼요. 됐죠? 근데 여기서 어려운 게 있어요, 여러분. 저도 공부할 때 어려운데 이거 한 번만 이해하면 돼요. 그리고 외웁니다. 자, 예외가 간주공급도 안 보는 게 있어. 아, 뭐야, 간주공급이라며. 근데 예외. 너네들은 간주공급을 할 필요가 없지. 요 두 개. 첫 번째 사업자 단위과세, 두 번째 주사업장 총괄법. 사업자 단위과세는 뭐예요? 사업자 한 사람 기준으로 요걸 다 내는 거죠. 지우고 다시 볼까요? 얘네는 왜 필요가 없어? 사업자 기준으로 색깔을 좀 달리해서 지우고 봅시다.
왜 이래? 음, 지우고 보면요. 자, 사업자 단위는 한 사람 기준으로 얘를 다 내잖아. 이미. 맞아요? 주사업장 총괄 납부는 비록 신고는 각각 하지만 납부는 한 번에 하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미 얘는 이렇게 하고 있어. 이미 간주공급을 안 봐도. 맞아요? 이해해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예외적으로 얘네는 간주공급 할 필요가 없어요. 왜? 이미 하고 있잖아, 너네가. 그죠? 그래서 지금 판매 목적 타사업장 반출을 공급 의지로 이렇게 보는 건 요 두 개 안 하는 사업자겠죠. 사업자 단위나 주사업장 총괄 납부를 안 하는 사업자가 이게 필요하겠지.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오케이, 이해 갔습니다. 하나 더 여기서 라스트로 대, 대신에 이 주사업장 총괄 납부 하잖아요. 얘는 만약에 세금 계산서 발급하면요, 간주공급을 봐. 무슨 말이야 도대체? 이거까지 알아야 돼요, 여러분. 이미 이건 이해 갔어요? 주사업장 총괄 납부는 이 간주 공급을 할 필요가 없다. 그죠? 예외로. 됐죠? 요건 이해됐죠? 여기서 하나 더. 대신에 주사업장 총괄 납부를 하더라도 만약에 여기서 공장에서 세금 계산서 발급해요. 할 필요가 없는데 한 거야. 즉 직원이 실수한 거야. 직원이 주사업장 총괄 납부를 하면 세금계산서 발급할 필요가 없지. 왜? 이미 같이 내고 있잖아요. 할 필요가 없는 세금계산서 발급을 했어, 실수로. 그러면 간주 공급을 보겠다는, 즉 공급을 다시 볼게. 왜? 이거 만약에 실수하면 가산세 나와요. 그래서 아 이게 주사업장 총괄 납부를 하는데 사업장으로 세금계산서 잘못 발행한다고 해서 가산세를 매기는 건 너무하지 않니? 그래서 이걸 간주공급을 보는 겁니다. 됐어요? 스토리를 다시 외우셔야 돼. 다시 정리. 어렵지 이거. 처음에는 저도 이게 헷갈렸어. 다시 봅시다. 판매 목적 타사업장 반출은 간주 공급이다. 왜? 사업자 자금 부담 완화를 요렇게 해주니까. 대신에 예외적으로 사업자 단위나 주사업장 총괄 납부는 안 해도 돼. 왜? 이미 너넨 이렇게 하고 있잖아. 됐죠? 다시 한번 주사업장 총괄 납부 같은 경우에 주사업장 총괄 납부 여기서 여기서 만약에 실수로 세금에서 발급했어? 그럼 간주공급으로 다시 봐줄게. 왜? 가산세 안 매기게 하려고. 됐어요? 자, 그럼 질문. 사업자 단위 과세제도는 왜 이런 게 없을까? 사업자 단위는 왜 이런 예, 단서가 없을까요? 요건 요, 요 단서 있죠? 요 단서는 주사업장 총괄 납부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사업자는 왜 없을까? 사업자는 이렇게 여기서 세금계산서 발행할 수가 없어요. 왜? 하나에 다 하잖아. 기억나요? 사업자 단위과세 제도는 사업자 등록증이 하나 나와요. 그러니까 각각 사업장마다 세금계산서 발급 자체가 안 돼요. 됐죠? 그래서 사업자 단위는 이런 단서가 없습니다. 주사업장 총괄 납부만 단서가 있는 거예요. 됐죠? 다 설명드렸어요. 됐죠? 이해 안 가면 다시 돌려보시고 주사업장 총괄 납부랑 사업자 단위과세 제도까지 공부하셔야 됩니다. 됐어요. 자, 그래서 요렇게까지 하고요. 요거까지만 정리할게요. 요거 자가 공급까지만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자가 공급 봤는데 일 번, 이 번, 삼 번 했는데 일 번, 이 번은 매입세 공급 추징이고요. 삼 번은 사업자 자금부담 완화예요. 됐죠? 그런데 예시 볼게요. 요 자가 공급 중에서 요것만 간주공급이라고 그랬죠?
요 예를 들어서 요, 요런 거, 요런 거 있잖아요. 요런 거는 요 세 가지 면비판에 해당이 안 되죠. 펜으로 요 면비판, 면비판으로 외워질 때 요 세 가지, 요 면비판만 간주 공급이에요. 그쵸? 이 밑에는 면비판이 아니죠. 간주공급으로 안 봐요. 보면 시험용이나 수선용이나 사후물에서 애프터 서비스나 해외 건설 자재냐, 원재료나 광고 선재, 불량품 요런 것들 있잖아. 외울 건 아니고 면비판만 제대로 알고 있으면 요런 것들은 간주공급으로 안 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혜택이지. 그죠? 요 면비판 요 세 가지만 정확하게 봐서 간주공급으로 보겠다는 겁니다. 됐죠? 사실 요거는 다 매출세액에 포함이 돼서 이중과세를 조정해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매입세 공제를 해주는 겁니다. 됐죠? 아, 이중과세 조정을 해줘야 돼. 그래서 매입세 공제 해주는 거예요. 볼까? 시험용을 썼어. 시험용을 쓰면 매출세액이 창출하잖아. 매입세 공제 해줘야죠. 추징을 안 하겠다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요건 한번 보시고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자, 이제 자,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두 번째 간주공급을 끊어서 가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간주공급 끝까지 들으셔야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떠먹여주는 세법 떠세 박세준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